아, 여기 몸무게 재야지. 밖에서 나 밖에 있을게. 너 갔다 와. 확실히 몸무게 한번 재봐야지. 마이미? 아무거나 사 그러면. 아이스크림이 없다고? 아무 아무거나 사. 아무거나.
실례합니다.
어, 어.
당신은 한국 사람입니까?
아, 네, 한국 사람입니다. 네. 아, 한국어 할 줄 아세요?
아니요, 제가 한국, 한국에 칠 년 동안 일했어요.
네. 아, 한국에 칠 년 동안 일했어요. 아, 아, 이거, 이거 유튜브예요. 유튜브.
예?
유튜브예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 어디서 일했어요?
아, 인천하고 의정부예요.
아, 인천 의정부요?
네.
대구 아세요?
네?
대구.
태국 아니요. 한 번 없어요.
서울, 대전, 대구, 부산.
부, 부산 아니요.
아, 아니야. 지금 여기 사세요?
네, 네네. 지금 여기 일 년, 일 년, 일 년, 어, 여기.
여기. 원래 태국 고향이 어디예요?
아, 고향에 수코타이예요.
스코타이.
네, 고향에, 여기 고향 아니요.
어, 스코타이. 아, 여기 고향 아니에요.
네.
아, 일 년 됐어요?
네, 여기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예요.
아, 왔다 갔다.
네, 형제, 친척 여기 많이 있어요.
아, 친척.
네.
저는 여기 태국 여자랑 결혼해서 살고 있어요.
네. 아, 태국 여자 그 아줌마 สวัสดีครับ
예, 여기, 여기. 아, 예, 예, 예. 아, 아니.
ออย ยังไม่มาออย
아, 여기,
아,
น้องสาว ของแฟน
여기는 한국어 진짜 잘하세요.
아, 조금만 알아요.
아, 여기 난에서 뭐 하세요?
식당, 식당 만들어요.
요, 요리하세요?
요리, 예, 예.
요리, 오. 무슨 요리 잘하세요?
그,กะเพราไก่ ต้มยำกุ้ง 네, 좋아해요?
까파오까이. 또면, 아, 첩, 천막하. 진짜 좋아요.
똠양꿍.
예.
아, 예. 너무 매, 매워요.
근데 한국어 공부했어요. 왜 이렇게 잘하세요?
아, 칠 년 동안에요. 조, 조금만, 조금만 공부해요.
아, 그러면 제 와이프도 한국어 잘해요.
네.
같이 한국어로 이야기해 보세요.
예, 예.
네, 와이프 지금 여기 안에 있거든요.
한국말 잘해요?
진짜 잘해요.
와이프, 예.
응.
맞아요. 그, 결혼하고
네.
많이, 많이 얘기해요.
네, 결혼하고 많이 얘기하고.
네. 지금 여, 여기 계속해요? 계속?
여기서 벌써 일 년 넘게 있었어요.
아, 일 년.
예.
무, 무슨, 무슨 비자요?
저 결혼 비자.
결혼 비자요?
네, 결혼 비자.
예. 아, 제가 하, 아, 한국에 한 번 가고 싶어요.
네. 아, 한국에 다시 가고 싶어요?
네. 네, 다시, 예.
아,
지금 못해요. <laughs>
한국에서 무슨 일 하셨어요?
플라스틱 공장, 사, 사출, 사출.
아, 플라스틱 공장. 사출, 아, 사출.
네. 사출하고 전봇대 기계 만들어요.
어, 전봇대도 만드시고. 아, 오리보다 한국어 더 잘하는 것 같은데요?
네.
아저씨 거기 잘났어. 네.
아, 진짜?
응.
아저씨 뭐 파셔?
아, 뭐ขายอะไรนะเจ้า
아, น้ำครับ หมด หมดแล้วครับ
아, 뭔 마이?
ที่โคโคน่ เนี่ยเดี๋ยว
저 본 적 있어요?
네? 아, อะไรนะ พ้นจบ
เคยดู ไหมครับ เคยเห็น ไหมครับ
เห็นไหมคะเคยเคย เห็นเขา ไหมอะคะ
아, 못 봤어요.
뭐, 못 봤어요? 여기 나너의 슈퍼스타.
네. 슈퍼스타. <laughs> 여, 맞아.
비, 비티에스 알아요?
네?
비티에스.
비티에스.
นัก นักพิงนักร้องเจ้า
블랙핑크.
อ๋อครับ 아, 아니요.
블랙핑크 몰라요?
아저씨는 그 유행이에요.
아, 저 아저씨 아니에요.
아저씨 아니에요. 내가 학생이에요.
아, 저, 저 아저씨 아니에요.
학생. <laughs> 아저씨 아니에요. 학생.
오이라, 너 여기 앉아봐봐. 여기 와이프 한국어 잘해요.
예.
아니요.
자, 하, 한국어로 인사해봐, 같이.
아니.
어, 한, 한국어로 해봐요.
ผม ผมมีความฝัน มากอยากอยา กจะเปิดโรงเรียนสอนภาษาแต่แต่ผมไปเรียนมาแค่คอร์สเดียวแต่ตอนเนี้ยกำลังให้ลูกไปเรียน
한국어. <laughs>
ที่เกาหลีเหรอคะ
ไม่ใช่ครับเรียนมห้าเรียนศิลป์เกาหลีอยู่ที่ เตรียมอุดมพิโลกครับ
อ๋อ
오이라, 다음에 아저씨 이거 장사하실 때 우리가 다음에 한번 팔아드리자.
อ่ะเดี๋ยววัน หลังจะมา อุดหนุนเจ้า
됐어. 음.
ครับ
다음에 저희가 음료수 사 먹고 싶어요.
네 제가 좋아해요. 그 아, 태국 술.
네. 네.
ไปกดซุน
술?
네, 술.
아, 술도 하고 음료수도 이렇게.
술. 음료수, 음수, 아, 아, 좋아요.
음료수 어떤 거 안 좋아요.
제가 싫어요, 싫어, 싫어.
술 한잔 하죠.
<laughs> 많이 있어요. 태국 술, 아, 한국 술.
아, 태국, 한국 술 많이 있어요.
네, 로타스.
아, 혼자서 이제 있어요? 아니면, 아,
예, 지금 홀, 홀라비, 홀라비.
호라비아.
네. <laughs>
혹시 그 라인 아이디 있어요?
มีไลน์คนเจ้ามีไลน์หรือมี เฟซ
라이, 라이.
라인.
예, 있어요.
라인 아이디.
ของคนเจ้า
한국어 진짜 잘하신다. 어, 한국어. 아니, 저희 동네에 이렇게 한번 초청을 해가지고 동네 아이들 나눠도 되고, 음.
ผมยัง อยากกลับไปเลยแต่ มันไม่ได้ละ อายุเกินแล้วครับผมไม่ทำงานมาสองแท็ก
다른 동네 만약에 올 수도 있어.
อ่าได้อีกสิ
เมื่อกี้ผมได้ยินอ่ะคนเกาหลีนี่หว่าอะไรเงี้ยครับ
아, 한국어 저 혼자 막 이렇게 한국어로 얘기하니까 이제 한국 사람이냐고 물어보셨나 봐요. 다음에 연락 드릴게요.
회식이에요? 회식? 예.
회식, 동네 사람들 회식하면 이렇게 연락 드릴게요.
네. 네.
오늘, 오늘, 오늘 즐거웠어요.
네.
한국어 여기서 처음 써봐요. 어, 오히려 와이프 빼고.
처음이에요? 아, 네.
왜냐하면 어, 여기서 외로웠어요.
ไม่รู้
<laughs>
와이프,
บ้านอยู่บ้าน อยู่ไหน
외로웠어요.
네,
เจ้า
ผม อยู่บ้านป่าแพะเนี่ย ครับแต่ผม ไม่ใช่คนที่นี่ 친구
외로웠어요. 친구가 없어요.
อ๋อ
없어요?
네, 친구 없어요.
외로워요?
네.
내가 같이 가요?
네.
บ้านอยู่ปากแค่
<laughs>
인사해라.
아, 저희 이제 가볼게요. 네, 먼저 들어가세요.
네.
다음에 연락드릴게요.
ครับสวัสดี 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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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ครับ 아저씨 오셨습니다. 아이고. ครับ 냠냠 ครับ.
พรุ่งนี้แจกอีกพรุ่งนี้แจกอีก 맛있다.
<laughs> 맛있어? 먹어 먹어.